반갑습니다. 킹카푸입니다. 740D xDrive 모드를 리뷰한 영상이 있는데요. 거기 영상에 어떤 분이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740i M스포츠 패키지, 너는 DP를 리뷰한 거 아니냐? M스포츠 패키지가 진짜 BMW다. 내 차를 갖고 와서 당장 리뷰를 해라. 도대체 뭐가 다른지 비교를 해라 라고 요청을 주셔가지고 받아왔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7 시리즈를 충분히 봤기 때문에 다른 점만 보면은 DP와 M 스포츠 패키지 범퍼 모양이 다르다. 그리고 여기 디졸브로 솔라브스키 습스키가 들어온 거는 똑같다. 다른 거 좀 뒤로 가봅시다. 잠깐만요. 휠이 다릅니다. 휠. DP 휠과 좀 다르죠. 뭐가 나은지 뭐가 후진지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그놈이 그놈이다. 별로 관심 없습니다. 역시 주먹만한 엠블렘이 들어가 있고 뒷범퍼는 크롬이 좀 돼 있고 M스포츠하고 DP하고 뭐가 다른지 모르겠지만 일반인들은 별로 관심 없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여기 영상에 말씀드렸듯이 자동차가 멋있는지 안 멋있는지는 또 사소한 디테일로 뭐가 다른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이야 멋있네, 저거 좀 밋밋한데 이렇게 느끼는 거니까 알아서들 느껴주시기 바랍니다. 이 중요한 거는 740i의 X가 아닌 S 드라이브 후륜구동은 어떤 느낌이 다른가 그걸 보기 위한 거니까 주행 고고싱. 자, 깜빡깜빡 되는데 우리 한솔씨랑 얘기했던 것 중에 여기를 자세히 보시면 동그랗게 있단 말이에요. 누가 봐도 이게 버튼인 줄 알았지만 이건 사실 센서였던 거지. 여기 사람 있으면 안 열리게 감지해주는 그 센서였던 거야. 이에 보면 불이 들어오는데 어떤 분께서 요런 댓글을 또 달아주셨더라고요. 여기 불을 눌러야 된다는데 사실 뭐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합니다만 문제는 이 버튼이 위만 눌린단 말이에요. 위만. 뭔 말인지 알겠죠? 근데 이게 전체 버튼인 줄 착각하게 되니까 이렇게 누르게 되느라 이게 힘든 거예요. 근데 이렇게 위 거의 말은 뭐 요 대각선 끝에 여기 요렇게 누르면 간단하게 된다는 거죠. 일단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이런 디테일함을 몰랐으니까. 그런데 오피셜 런칭 행사에서 인천에까지 올라가 가지고 봤을 때는 그렇게 설명을 들었고 그분도 여기를 잡고 누르는 걸 보고 제가 그렇게 이해할 수밖에 없었어요. 역시 공식 딜러분이 댓글 달아주셔가지고 알게 된 위만 톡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 알겠죠? 고고싱. 반갑습니다. 킹카푸입니다.
반갑습니다. 행스필입니다.
반갑습니다. 동호구입니다.
이 차주분께서 어디죠?
김포입니다.
김포에서 차를 협찬해 주시기로 하셨기 때문에 차주님이 또 바쁘시다 보니까 동호구 씨가 몰고 내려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동호구 씨, 장거리 타고 와보니까 어떻던가요?
좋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뭐가 어떻게 좋은데요?
어제 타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요.
일단은 고속주행할 때 그 smart cruise control인가요? 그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차선을 중앙을 굉장히 잘 잡아줍니다. 직진이든 코너든.
여러분, 동호구한테는 기대 안 하고 출발하겠습니다.
네.
에어서스가 있어요. 근데 요거는 한 40km 정도 되면 다시 내려가 버려요. 벤츠는 70km까지 에어서스 지상고가 유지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왜 올리냐면 어디 뭐 울퉁불퉁한데 이런 데 갈 때, 저속으로 갈 때, 그때 올려서 밑에 닿지 말라고 쓰는 용도인 거예요.
오,
그러니까 주행 용도는 아닌 거죠.
좋네요.
없는 것보단 좋죠. 뭔데요?
안전벨트.
부랑부라랑. 일단 차주분께서 앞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차주분께서 740D 영상에다가 댓글로 740i M 스포츠를 내가 갖고 있으니 비교를 해달라. 그래가지고 이거 차를 요 갖고 오면서 좀 타봤을 거 아닙니까? 사실 740D 때의 느낌이 정확하게 나진 않아요. 제가 차 두 대를 갖다 놓고 촬영하지 않는 이상은 차이점을 명확하게 설명하기가 사실 쉽진 않아요. 자꾸 이런 차 저 차를 자꾸 타다 보니까 A라는 차를 한번 촬영을 하고 B, C, D 이렇게 타버리면 E를 타는 순간에는 A라는 차의 기억이 많이 흐릿해지거든요. 그런데 제 뇌피셜로만 떠들어 볼게요. 항상 그랬듯이 일단 요거는 BMW 7 시리즈가 처음에 런칭 출시를 했을 때 740i는 S드라이브 후륜만, 740D가 4륜으로 팔았었어요. 그럼 740i를 4륜으로 같이 팔아버리면 740D의 판매에 영향을 줄 거기 때문이죠. 그래서 S드라이브 후륜을 실컷 팔아먹고 4륜을 다시 갖고 왔단 말이죠. 그런데 이분은 좀 일찍 구매하신 것 같아요. 차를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저를 옛날부터 보셨다고 하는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형님.
감사드립니다.
후륜의 느낌 확실히 있어요. 이렇게 돌려보면
우와!
후륜이에요, 후륜. 후륜이란 거는 뭔 말이냐? 승차감이 좀 더 부드러워요, 사륜보다. 그렇다는 뭐냐? 좀 더 헐겁기도 하다. 작은 차의 후륜 같으면 뒤가 흘리는 느낌에 좀 약간 이제 스릴 있는 주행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야, 우리 바로 전에 S63 촬영했었잖아요.
예.
지금 유턴 타각 도는 거 훨씬 작은 원으로 도는 느낌.
확실히 그건 진짜 공감은 되는.
뒤에서는 확실히 더 느껴져요. 뒤에가 더 돌아버리니까. 740D는 xDrive만 있으니까 그거랑 비교를 하면 얘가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은 있어요. 승차감 면에서 헐렁하다라고 표현하기엔 조금 거시기해요. 그리고 740D를 제가 진짜로 디젤인지 전혀 모르겠다고 했거든요.
예.
이게 가솔린이잖아.
예.
그 차이가 알려고 집중하면 알 수는 있는데 일상주행에서 굳이 말 안 해주면 모를 정도긴 하다. 그리고 디젤이니까 초반 토크가 더 좋단 말이에요. 치고 나가는 게 좀 더 나아요, 그게. 근데 후발 150km, 막 180km 이렇게 가버리면 가솔린의 진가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그런 거를 지향하면서 권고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 속도를. 그러다 보니까 저는 740D xDrive에 엔진도 미세하게, 그리고 xDrive를 더 선호해서 좀 더 괜찮기는 합니다. 근데 740D도 사실 구형에 비해서 롤을 그렇게 잡았다고 생각은 안 했었어요. 지금도 이렇게 흔들흔들 하잖아요, 얘도. 근데 역시 스포츠를 놨을 때
궁금하다.
설정을 구동 엔진은 이제 컴포트로 놔두고 스티어링 컴포트 놔두고 댐핑하고 다이나믹 요것만 스포츠로 놔둘게요. 그러면은
오,
흔들하지만 다시 자세를 잡아주죠.
예.
근데 제가 Executive Driving Pro라고 EDP 옵션이 BMW 있는 것들은 전자식 stabilizer로 수평을 제어를 해주거든요. 얘는 그게 없단 말이야. 740D도 그게 없어. 근데 740D 스포츠 모드가 지금 얘보단 더 잘 잡아주는 느낌이었어.
와, 지금도 엄청 잘 잡아주는데.
그게 사륜이라서 그런 게 아니었을까 라고 제 뇌피셜로 얘기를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 신형 풀 체인지 7 시리즈는 740i S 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흡사 S클래스에 승차감이다. 그리고 악셀과 미션의 이런 response가 BMW다 보니까 아주 만족스럽다. 그리고 착좌감을 방금 S를 타면서는 제가 7 시리즈보다 착좌감은 더 좋다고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얘도 뭐가 더 좋다고 말하기 우열을 가리기 힘들 정도로 둘 다 졸라 좋아요. 얘도 좋은데 얘는 이 가죽의 느낌이 제 개인적으로는 좀 더 좋아요.
아까 그리고 S 여기 잘 잡아준다 했는데 이건 어떤가요?
얘도 잘 잡아주는데 S는 multi contour seat라고 해서 왼쪽으로 돌리면은 쏠리는 그 방향에 side bolster만 부풀어 주거든요.
예.
얘는 그런 건 따로 없어요. 근데 사실 있으면 좋은데 없어도 잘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애초에 7 시리즈는 스포티한 주행을 하라고 만든 차가 아니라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아까 S는 S63 퍼포먼스였잖아요.
예.
그러니까 스포츠 주행을 하라고 만든 거니까 그런 기능이 있는 거일 거예요.
아,
그리고 이렇게 주행을 하다가 악셀을 딱 떼잖아요.
네.
그러면 뉴트럴로 가는 게 거의 흡사 전기차와 가까울 정도로 엄청 부드럽다. 악셀을 놨는지 계속 밟고 있다가 이렇게 슥 놓으면 모를 정도로 그냥 차가 꺼진 느낌으로 정말 스무스하게 갑니다.
오,
그리고 야, 이거 참 xDrive가 아니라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제가 7 시리즈 풀 체인지가 완전 다음 시대의 새로운 차가 돼서 신형 S가 비비지도 못한다는 얘기를 그동안 해왔었어요. 근데 이 후륜에 와서는 아씨, 뭐라 해야 되노, 구형 7 시리즈의 헐거운 느낌을 좀 갖고 있는 것 같아. 신형도 후륜 사륜 차이가 제 기억이 흐릿해서 그런지 몰라도 많이 난다고 생각을 해요. 사륜은 좀 더 쫀쫀해, 잡아주는 게. 다음 generation의 새로운 기술의 차다, S가 못 비빈다라고 말할 정도로 저는 그렇게 느꼈는데, 얘는 후륜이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방지턱을 넘어도 옛날 7의 그 헐거운 느낌이 남아있는 느낌이랄까? 부드럽긴 부드러운데, 자, 이어서 50km 한번 해볼게요. 이건 스포츠 나와서 그래요 지금. 일단 한번 조져볼게요.
S보다 더 좋은 것 같은데?
S클래스보다 아까 S63이라고 비교했을 때도 방지턱의 승차감이 이봐 이봐, 스포츠 넣으니까 좀 느낌 오죠?
네, 느낌이 저는. 네. 네, 방지턱 승차감이.
후륜이니까 뒤가 좀 돌아가고.
역시 BM은 BM이다.
더 좋은데요?
아니, 야, S63보다 740i가 더 좋다고 하는 건
아니, 부드럽게 나가서 그런가? 천천히 나가, 늦게 나가서 그런가?
아니야, 안 늦어, 안 늦어. 그러니까 S63이랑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S63이 정말 고성능이고 600마력이고 막 다 좋은데 90토크고 막 그런데 그 악셀을 밟았을 때에 터보 lag. 근데 터보 lag이라고 말하기도 애매한 게 일부러 그렇게 세팅한 것 같아, 벤츠는. 자, 여기서 30km. 훨씬 부드럽죠?
진짜 부드럽.
훨씬 부드럽죠?
진짜 부드럽.
아까보다 부드럽죠?
훨씬 진짜 부드러운데요?
50km. 훨씬 부드럽잖아.
진짜 부드러운데요?
맞죠. 와, 벤츠 AMG는 아까 S63도 정말 감탄했지만
와, 근데 진짜
밟았을 때 출력이 쫙 올라가는 게 꽉 나가는 BMW 다르게 올라간다 했잖아. 근데 얘는 40i인데도 자, 밟아볼게. 밟으면 빨리 나와.
확실히 있네요, 그게.
더 빨리 나온다니까.
확실히.
그리고 부드러움은 S보다 훨씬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이 차량의 움직임에 대한 우리가 몸으로 느끼는 부드러움, 엔진의 부드러움은 뭐 모르겠어. 엔진의 부드러움은 벤츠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차주님이 원하는 건 또 740D와의 비교잖아요. 저는 둘 중에 해야 되잖아. 죄송한데 740D xDrive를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xDrive라서 그런 건가요?
죄송합니다. 그것도 그렇고 740D가 내가 디젤을 정말 극혐해 하지만 디젤의 느낌이 안 나. 디젤 같지 않다니까. 진동이나 소음 이런 게 없어. 엔진 소리 이거는 얘보다 디젤이니까 740D가 더 뭐 걸걸거린다, 아 뭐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BMW 엔진 그 느낌이야. 둘 다 거슬리지 않아. 실키 6.
지금 타고 계신 게 540 타고 계신 거 아니에요?
저요?
예, 형님. 그 540이랑 비교했을 때 어떤지.
비교 대상 자체가 아닌데 재밌기는 제 540이 더 재밌죠. 얘는 달리려고 만든 차가 또 아닐 뿐더러 내가 달리고 싶지도 않아요. 이 차는 그냥 편안하게 타고 싶은 차예요.
그거 맞는 말이다. 지금 내가 뭐 거동이 뭐 롤이 어쩌니 뭐니 했지만 그러려고 740i를 선택하는 건 아니지. 예전에 BMW는 강한 구형 7 시리즈 때는 악셀 response하고 뭐 빠른 미션 반응 속도 이런 것 때문에 탔다고 하면 지금 7 시리즈는 진짜 안락하고 편안하게 타려고 타는 차가 됐어.
이 시트가 뒤에가 조금 더 꺼졌으면 좋겠어. 엉덩이가 내가 조금 더 들어갔으면 좋겠어.
아, 포지션이 높다.
네.
일단 높고 엉덩이 쪽이 좀 파여 있지 않다.
네.
벤츠 같은 경우는 시트가 이렇게 엉덩이 쪽으로 들어가 있거든 좀. 그러니까 이게 쏙 들어가는 느낌으로. 근데 운전석도 그랬어.
생각보다 legroom이 그렇게 넓진 않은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난 넓은 것 같은데?
제가 너무 앞으로 했나?
얘가 지금 너무 넓게 앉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조석이? 내 뒤에도 안 넓어 보여?
뒤로 많이 나오셨네요. 지금 굉장히 넓어졌는데?
단점을 하나 말하자면 모든 차들이 전자장비들이 자꾸 많아지고 있잖아. 거동에 대한 움직임에 대한 전자장비뿐만 아니라 인포테인먼트에 대한 어떤 전자기기적인 장치도 너무 많아지고 있다고. 그러다 보니까 고장률이 높아.
아,
X7 같은 경우에도 뭐 이게 안 먹는다 이런 얘기가 많았었고, ID8 이후 지금 이 차주님의 차도 이 시어터 모니터가 맛이 갔죠 지금. 그래서 움직이려고 해도 조금만 움직여도 시어터를 접어주세요 이러고 있어. 접혀 있는데 최근에 고장났다고 하셨는데 센터 예약했는데 또 한 달 뒤에 오라고 했다고. 근데 또 BMW 얼마 전에 그 방문하셨던 분의 530i도 무슨 문제가 있었는데 바로 다음날 오라 했다 하고, 센터마다 그러니까 예약 양이 다를 거 아니야. 그런 것들은 뭐 수입차가 가지는 어쩔 수 없는 문제점들이 아닌가 싶은 생각도 조금 있어요. 그 완성도가 떨어진 상태에서 출시해서 소비자를 마루타 삼는 건 현대 기아만 하는 줄 알았더니 사실 BM벤츠도 마찬가지입니다. 결론은 이 7 시리즈는 정말 부드럽게 할배 운전, 내가 할배 운전 할 거면 S클래스 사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740i S 드라이브는 할배 운전 할 거면 사라.
이렇게 큰 차 타는데 누가 스포츠로 탄 사람들이 있나요?
그래도 그걸 원하는 사람들은 있죠. 스포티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뭔가 탄탄하고 안정감 있게 주행하고 싶은 사람은 있죠.
예. 근데 S 아까 63 좀 20년식? 보다가 이거 보니까 고급스럽네요, 엄청.
그렇죠.
너무 고급스럽다.
차는 신차지.
<laughs> 예.
새로 나온 것들이 다 무조건 좋아요. 하고 스왈로브스키 습스키. 자, 차량을 협찬해 주신 대표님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신형 7 시리즈는 이게 세 번째입니다. i7, 740d xDrive, 740i sDrive. 이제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S클래스와 7 시리즈는 더 이상 경쟁이 아니다. 다른 차로 가고 있어요. S클래스는 6기통으로 400도 만들고 500도 만들죠. BMW는 740i 하나입니다. 그리고 750e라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전기만으로 80km의 주행을 가고 제원상 출력 마력이 이제 40i 엔진하고는 다르게 400마력이 훨씬 넘는 그런 차들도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S클래스가 가는 방향과 7 시리즈 가는 방향이 점점 확실하게 갈리고 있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전기차를 좋아하시고 전기차 플래그십 세단을 타고 싶으시면 i7 60은 S클래스가 범접하지 못하는 그런 수준의 자동차 경험을 줄 수 있을 겁니다. 다만 S63이라든지 약간 고성능, 그리고 좀 더 부드러운 가속 성능, 그리고 좀 더 탄탄한 차체, 그리고 brand value를 따진다면 7 시리즈는 S클래스에 비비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 출시했을 때 7 시리즈는 이제 완전히 새로운 generation에 돌입을 했다, S클래스가 비비지 못한다 라고 했던 건 사실 i7 60에 한정됐던 의견이었던 것 같습니다. 740d xDrive 같은 경우에는 벤츠의 S400D보다 훨씬 월등한 성능을 보여주었지만 40i sDrive 정도는 사실 S500과 뭐가 낫다고 우열을 가리기가 어려운 것 같고, S클래스도 580 이상으로 가게 되면은 확실히 7 시리즈를 싸잡아 먹을 수 있는, 7 시리즈를 항상 눌러왔던 그런 강자임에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580, S63 이런 후광에 힘입어서 S350D, 400D, 400, 500 가솔린들도 같이 잘 팔릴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7 시리즈가 i7 60으로 새로운 7 시리즈의 도약을 꿈꾸고 있는 만큼 그 전에는 760Li라는 모델이 아래에 있는 740i, 740D를 끌어주지 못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작은 세단 3 시리즈는 컴팩트 세단의 정석이라고 불릴 만큼 C클래스를 압도하고 있는 게 사실이지 않습니까? M3, 320D, 340i 전 라인업이 C클래스보다 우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7 시리즈 대형에 와서서는 아무래도 벤츠 S클래스가 더 우위에 있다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경험이었습니다. 그래서 협찬해 주신 형님께는 죄송하지만 740i는 S클래스에 졌다고 선언하겠습니다. 하지만 할인을 많이 하니까 요거를 또 이제 또 끝물이 돼가지고 딱 타면은 S클래스와 다른 더욱더 부드러운 대형 세단을 즐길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740i 신형 같은 경우에는 막 스포티한 주행을 하려고 사는 거는 조금 말리고 싶다. 또 스포티한 주행을 하고 싶으면은 740D xDrive가 좀 더 낫지 않을까. 그리고 전기차만의 완전 새로운 미래의 차를 타고 싶으면 i7 60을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신형 S63의 출시가 더욱더 기대되는 대목입니다. 벤츠 딜러님들 협찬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동호 진짜 옛날에 되게 열정적으로 드립도 치고 막 했거든. 컨트리맨 영상 봤지? 지금 뭐 그냥 뭐 진짜 만사 귀찮네. 최대한 텐션 끌어올려서 개소리들을 최대한 뱉어줘야 되는데.